And up, and up, badminton, badminton.
안녕하세요. 앤업배드민턴의 빽콕입니다. 오늘은 라켓이 필요 없어요. 오늘은 스텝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. 사이드 스텝, 프론트 스텝, 옆으로 나가고 앞으로 나가는 스텝에 대한 기본, 잘 따라다닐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두 가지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. Let's go! 자, 준비 자세는요. 어깨 위치보다 보폭을 조금 더 한 상태로 유지시켜주고요. 오른쪽 스텝이든 왼쪽 스텝이든 왼발, 오른발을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. 왼발을 먼저 디뎌준 상태에서 오른발을 디뎌주는 거예요. 순서는 왼발, 오른발이 되겠습니다. 오른쪽 스텝을 한번 나가볼까요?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. 뭐 여유 있게 나갈 때나 아니면은 뭐 천천히 나갈 때는 왼발, 오른발을 교차를 한번 해줄게요. 한 번 더. 여유 있게 나갈 때나 그다음에 천천히 내가 여유를 찾고 싶을 때는 교차를 해서 왼발부터 교차를 하면서 나가준 상태에서 가볍게 들어올게요. 내가 급하지 않고 좀 여유 있게 칠 때 다리를 교차해서 그 공의 스피드에 맞게 천천히 교차를 해주면서 그 공에 맞춰줄게요. 스텝을 천천히 보면서. 두 번째 요령은 공이 빨라졌을 때 내 스텝도 빠르게 같이 맞춰줄게요. 이렇게 차준다라는 느낌으로 나가주면 돼요. 왼발을 하나 둘 스피드 있게 하나 둘. 이 느낌이 잘 안 오시는 분은 왼발로 오른발을 차준다라는 느낌인데요. 그렇다고 정말 세게 치면 안 돼요. <laughs> 그죠? 자, 우리 선수들은요 차진 않아요. 근데 이제 느낌, 요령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스텝이 어렵다면은 오른발을 가볍게 왼발로 건드려준다 느낌으로 나갔을 때 좀 이렇게 천천히 여유 있게 나가는 스텝, 긴 스텝보다는 좀 더 이제 빠르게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이 두 가지 요령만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른쪽 스텝에 대해서 배워봤으면요, 왼쪽 스텝, 왼쪽으로 나갈 때 두 가지 요령만 기억해 볼게요. 앞으로 떨어졌을 때는 살짝 앞으로 디뎌줄게요. 앞으로 디뎌준 상태에서 오른발로 천천히 마무리 해주고요. 자, 옆으로 갔을 때는 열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나가서 치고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앞으로 갔을 때는 앞으로 가볍게 딛고 딛고, 옆으로 왔을 때는 열어준다 생각하고 나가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유자재로 스텝을 가지고 놀 수 있을 때 뭐 발목에서부터 무릎까지 부상이 덜 올 수 있습니다. 스텝을 가지고 노세요. 스텝에 대해서 기본에 대해서 알아봤으면요, 우리 훈련 방법, 공을 잘 따라다닐 수 있게 좋은 스텝을 하기 위한 훈련 방법이랑 요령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. 어떤 훈련 방법이냐면요, 발등으로 이 셔틀콕을 던져줬을 때 발등으로 떨어질 만한 위치에다가 갖다 대는 거예요. 향상되는 점은 공한테 잘 밟을 수 있겠죠? 잘 따라다닐 수 있는 거죠. 공이 뭐 어디로 떨어지냐에 따라서 스텝은 항상 달라지기 때문에 그 공에 잘 맞게 스텝을 밟아주는 게 포인트예요. 그럼 빽콕이 한번 훈련을 한번 해볼까요? 빽콕이 한 15개 정도만 해볼게요. 자, 잘 따라다닐게요. 자, 화이팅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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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거 너무, 너무 이렇게 주는 거 아니야? 사람들이.
이렇게 해야 됩니다, 빼꼼님.
오케이.
참고하세요.
오, 이거 잘 안 된다, 사람들이. 오! 오! 빽콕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화이팅! 오케이. 자, 훈련 방법은 발등으로 공을 떨어질 만한 위치에다가 차주는 거였어요. 그래서 한 명은 셔틀콕을 이렇게 던져주고 한 명은 우리 아까 배운 그 기본적인 스텝으로요, 밟아줘서 공한테 잘, 항상 공이 떨어지는 위치는 다르죠? 다르기 때문에 공이 떨어지는 위치에 잘 맞춰서 움직이는 연습을 했을 때 좋은 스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기본기랑 스텝을 잘 할 수 있는 요령, 훈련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좀 유용했나요? 빽콕이 손목이 아직 다 안 낫기 때문에 다음에 얼른 치료를 해서 더 좋은 튜토리얼로 찾아뵐게요. 그때까지 안녕. 안녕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